그, 그 시간 전략을 위해서 위원장님께서 저 소개를 하신 거로 해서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예. 강기훈입니다. 청장님, 그 국감 준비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올해 이제 국정감사에 임하면서 우리 경찰에 관해서는 첫째는 법 집행이 예, 공정해야 되겠다. 문제는 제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합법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되고 다음 카카오의 이제 이석우 대표가 지난번에 앞으로 감청영장에 대해서는 응하지 않겠다.
네. 네.
예. 지금 현재 감청영장은 유선법에 지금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유선법에는 지금 되는데 이게 무선에는 지금 되지 않자, 않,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지금 이석우 대표가 감청영장에는 응하지 않겠다는 것은 현행법에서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동안은 감청영장이 집행되면 그나마 자기네들이 한 일주일치를 보관했다가 녹음 이제 서버를 보자, 보관했다가 그거를 이제 협조해 준 거예요, 경찰에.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협조를 안 하겠다. 이 이야기가 감청영장에 불응하겠다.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법적으로 제가 볼 때는 이석우 대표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앞으로 이와 같이 광역, 어, 흉포화되고 진화되는 이 범죄를 막기 위해서 어찌해야 되느냐? 저는 이 수사 분명히 필요하다 보거든요. 그러려면 제가 이 부분 통신비밀보호법을 개정해야 된다 봅니다.
예.
이것은 반드시 송수신이 완료된 에스에스 대화 내용은 일주일 동안 보관하도록 하는 그런 통신보호비밀법을 저는 말해.
예, 적극 동감합니다.
그렇게 되면 압수수색 영장을 통해서 충분히 그런 우리가 수사 자료를 어, 충분히 볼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이제 이게 법안을 이제 말을 해보려고 하는데, 예, 꼭 필요한 내용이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